3축 4기둥 가정교회 목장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식사 시간을 마치고 올리브 블레싱의 순서를 가지겠습니다. 제 아들 애플이가 이번 한 주 동안 감사했던 일을 애플이를 대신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애플이가 감사한 일은 주말에 시조로 된 시작품을 3편 쓴 것입니다. 갑자기 시에 대한 영감이 떠올라 감동을 시로 적어보았는데 시를 완성하였을 때 기쁨을 느껴 감사합니다. 애플이의 기도 제목은 시 쓰는 연습을 꾸준히 해서 감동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멋진 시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어떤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이 시간 우리 목장에서 자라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어린이 축복의 시간인 올리브 블레싱이 끝났습니다. 어린이 목장은 따로 모이시기 바랍니다. 어른들은 이 자리에서 계속 예배하겠습니다. 찬양 부르신 곳에서를 부릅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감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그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주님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지난주 말씀을 요약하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은 승리의 생활이란 주제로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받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부터 기록된 말씀을 보니까 믿는 사람이 시련을 만나면 기쁨으로 생각하라는 권면이 있습니다. 시련 자체는 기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인정하기 싫어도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경우는 기쁠 때라기보다는 어렵고 힘든 때입니다. 시련의 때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 예수님을 닮아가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은 시련을 당할 때 하나님이 이 시련을 주셨다는 생각은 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임을 믿으며 야고보서 1장 2절의 말씀을 믿음의 근거로 삼고 기억하며 하나님을 더욱 의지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닮는 것이 시련을 견딜 만큼, 시련을 받을 만큼 큰 유익이 있습니까? 큰 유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은 예수님을 닮은 정도에 따라 즐기는 정도가, 천국을 즐기는 정도가 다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련 가운데 하나님 의지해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말씀은 이제 앞으로 11주 동안 알아볼 주제인 헌신에 대해서 대략적인 개요에 대해서 오리엔테이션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축 4기둥 가정교회 생명의 삶 공부에서 헌신에 관한 내용은 크게 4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헌신의 동기, 둘째, 헌신의 방법, 셋째, 헌신의 결심, 넷째는 헌신의 보상입니다. 헌신을 왜 해야 하는지 헌신의 동기, 헌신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헌신의 방법, 헌신은 실천할 때 유익이 있다고 하는 헌신의 결심, 헌신을 할 때 어떤 보상을 받는가, 이런 내용들을 다루는 헌신의 보상. 이런 한편 한편 다룰 내용들이 너무 중요하고 많다 보니까 HWorship에서 짧은 시간에 내용을 다루기 위해서는 중요한 포인트들을 세부적으로 다루게 되었습니다. 헌신의 동기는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로마서 12장 1절 본문으로 주요 포인트는 5가지, 헌신의 구체적인 방법으로 은사, 헌금, 전도에 관하여 3가지 포인트, 헌신의 결심은 2가지 포인트, 헌신의 보상 1가지 포인트, 그래서 총 11편의 핵심 메시지를 준비할 예정입니다. 다음 주에 다룰 헌신의 동기에서 제일 먼저 생각해 볼 포인트는 헌신이 무엇인가, 그리고 헌신은 누가 해야 하는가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데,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헌신이라고 하면 목사나 선교사가 되는 것을 생각합니다. 부흥 집회에서 강사님이 종종 집회 마지막에 헌신할 사람 앞으로 나오세요 라고 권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앞으로 나오는 사람들의 마음에는 내가 앞으로 목사나 선교사가 되어야겠다는 목표를 갖는 경우가 많고 또 주변에서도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큽니다. 그러나 헌신은 목사나 선교사가 되는 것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다음 주 본문인 로마서 12장 1절 보면 헌신이 무슨 뜻인지, 헌신은 누가 하는 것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에 의하면 헌신은 몸을 드리는 것입니다. 드릴 헌자, 몸 신자 써서 헌신이라고 합니다. 성경 본문은 사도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로마서 12장 1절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의 목사와 선교사들에게 헌신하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또 로마 교인들에게 목사와 선교사가 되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교인들에게 몸을 바치라 헌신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헌신은 목사나 선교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11주 동안 헌신에 관하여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알아보면서 헌신을 어떻게 하는지, 헌신을 결단하는 것이, 결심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헌신할 때 어떤 보상을 받는 것인지 헌신을 깊게 이해할 뿐만 아니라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헌신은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입니다. 헌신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헌신은 바로 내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헌신에 대해 열심히 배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헌신을 실천하여 하나님이 어떤 유익을 베푸시는지 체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는 귀한 깨달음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한 사람씩 한 주간의 삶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한 주간 감사했던 일과 말씀 적용했던 일, 그리고 전도 대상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저에게 이번 주 감사했던 일은 새로운 부서로 이동한 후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업무 진행하는 방식이 합리적이고 주어진 업무가 크게 부담되지 않은 것들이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모든 상황을 살피시고 세밀하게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말씀을 적용했던 것은 승리의 생활에서 핵심 포인트인 모든 시련은 예수님을 닮게 한다는 것과 시련 가운데 하나님은 견딜 만한 시련을 주시고 피할 길을 내신다는 사실을 묵상했습니다. 주님께서 시련 가운데 인도하셨던 경험들을 떠올리며 주어진 말씀이 진실됨을 다시 한번 깨닫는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복음을 전하고 싶은 대상자는 환자분들이 우선 대상입니다. 어르신 환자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는 사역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제가 복음을 전하고 싶은 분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가족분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저의 기도 제목은 목장 어린이들이 예수님의 어린 시절처럼 키가 커감에 따라 믿음과 지혜가 자라기를 기도합니다. 목회자로서 건강을 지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가정교회 개척 준비로 생명의 삶공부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귀하게 쓰여지기를 기도합니다. 가정교회 예배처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잘 준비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 선교 사업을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 쓰여지는 귀한 채널이 되게 하시옵소서. 일터에서 업무적으로 영향력이 증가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목장 식구들의 전도 대상자와 기도 제목을 놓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서 참된 주인 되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주님 앞에 예배하는 모든 예배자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